안녕하세요, 전자훈띠예요. 어제는 제가 코스트코를 다닌 지 오 주년이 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기념으로 입문자를 위한 코스트코 꿀팁 열 개를 알려드릴게요. 나만 알고 싶지만 나는 관대하니까 알려줄게요. 박스를 주워라. 레알 꿀팁이에요. 먼저 유제품 코너에 들어가서 빈 박스를 몇 개 주워와요. 그 다음에 카트에 이렇게 안착시키면 돼요. 담을 때도 종류별로 층별로 나눠서 담을 수 있어요. 차에 실을 때도 마찬가지거니와 내릴 때도 박스채로 잡고 내리면 편해요. 오 년 다니면서 건진 제일 값진 팁이에요. 시식을 하고 싶다면 평일에 가라. 코스트코는 시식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저저것도 먹고 저저저저것도 먹고 먹어보고 맛있는 것들을 살 수 있는데요. 하지만 주말에 가면 광이에요. 시식을 안 하기 때문이죠. 물은 필수. 코스트코는 물이 정말 싸요. 오백 밀리리터 서른 개에 사천칠백오십 원이고 이 리터 여섯 개에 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십이 리터에 이천 원이니까 일 리터에 백육십육 원이네요. 사람이 하루에 일 리터의 물을 먹는다고 가정하면 한 달 먹어도 오천 원이에요. 커피 한 잔 값도 안 나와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안에 들어가서 카트 아래쪽을 보면 열아홉은 물을 싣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왜 물 부족 국가인지 알 것만 같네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코스트코는 연회비가 있다. 코스트코는 들어갈 때 회원권을 검사하고 결제할 때도 회원권이 있어야 해요. 이 회원권은 일 년에 삼만 팔천오백 원이라는 돈을 내면 받을 수 있어요. 한 달에 삼천 원꼴인데 코스트코를 통해 얻게 되는 이득이 더 많으니까 패스할게요. 일반인은 골드스타 하시면 되고 사업자분들은 비즈니스로 끊으시면 돼요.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연회비가 아깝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코스트코 상품권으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지인에게 상품권 부탁을 해보세요. 갈 때는 살 품목을 적어가라. 낭비를 막는 팁이에요. 코스트코는 가전제품, 고기, 빵, 침구류, 술, 조미료, 옷, 심지어 학용품까지 다양하게 파는 곳이에요. 심지어 엄청나게 싸요. 이런 곳에 사야 할 것들을 적지 않은 채 갔다가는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게 돼요. 십만 원어치 살려고 왔는데 이것저것 담다 보니 삼십만 원이 되는 매직이 일어나며 결국 거짓골을 면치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코스트코에 갈 때에는 차분히 내가 필요한 것들을 적은 후 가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다 파니까요. 그리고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구매하는 게 중요해요. 세일 품목이 주 단위로 바뀐다. 네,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세일하지 않는 게 다음 주가 되면 세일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급한 게 아니고 느긋하게 사도 되는 물건이라면 세일을 한번 기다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가려면 아침 일찍 가라. 코스트코는 지점마다 오픈 시간이 달라요. 또한 주말이 되면 점심시간 정도부터 계속 붐비기 시작해요. 일찍 일어난 벌레가 먼저 잡아먹히는 법이죠. 무슨 말이냐고요? 저도 모르겠네요.
이 뭔 개소리야!
아무튼 늦게 가서 사람에 떠밀려 다니거나 주차장에서 강강술래하지 말고 빨리 가서 여유롭게 쇼핑하세요. 한 군데만 가라. 전에 나온 두 개 팁을 잘 실천하려면 주변에 있는 코스트코를 한 군데만 정해서 다니는 게 좋아요. 그래야 오픈 시간을 알아서 일찍 가고 무엇이 저번에 세일했고 이번에 할 것 같은지 예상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머릿속에 코스트코 내부 지도가 그려져서 쇼핑 시간이 훨씬 단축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육류 제품 강추. 코스트코는 전반적으로 물건들이 싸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육류 제품이 싸요. 뿐만 아니라 고기도 구이용, 로스용, 스테이크용, 다짐육 등 다양해요. 소고기 기준. 따라서 코스트코를 간다면 고기 한 덩이는 들고 와요. 삼성카드나 현금만 결제 가능하다. 코스트코는 무조건 삼성카드나 현금만 가능해요. 현금 없는 분들은 꼭꼭꼭꼭꼭꼭꼭꼭꼭 들어가기 전에 에이티엠기에서 현금 뽑아서 가세요. 광명 코스트코 기준으로 입구에 은행별로 에이티엠 기기가 있으니 참고해서 가주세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많이 부족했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할 짓 없어서 자주 확인하니깐요. 그럼 안녕.